너 뭐야? 이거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매일 밤 한 편의 이야기를 읽으며 하루를 버텨낸 한 남자.
지하철이 멈췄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이야기가 현실이 된다.
동묘대교 한가운데서.
안녕하세요. 무드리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개봉 예정인 영화 전시적 독자 시점에 대해 소개, 리뷰 시작합니다. 김독자. 이름부터 독자인 이 남자는 그야말로 웹소설 덕후입니다. 출근길, 점심시간, 퇴근 후 밤새도록 오직 단 하나의 소설만 읽었습니다. 십 년간 단 한 명의 독자로 존재했던 웹소설 멸살법. 누군가 보기엔 무의미한 취미였을지 몰라도 그 취미가 세상의 운명을 바꾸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어느 평범한 퇴근길, 지하철 안에서 김독자는 자신이 수백 번 읽은 그 소설의 마지막 화를 마주하게 됩니다.
조회수가 일로 뛸 때부터는 저만 읽은 게 맞습니다.
그런데 창밖 세상이 이상합니다. 불이 꺼지고 방송은 끊기고 창문 밖에서 들리는 건 비명입니다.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법.
세상은 갑자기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괴생명체들이 도심을 뒤덮고 평범했던 일상이 멸망의 시나리오로 치닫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공포에 빠져있는 그 순간 김독자 한 사람만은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어디서 시작됐는지 그리고 어떻게 끝나는지를.
조회수가 일로 뛸 때부터는 저만 읽은 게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인물이 한 명 더 등장합니다. 바로 소설 속 진짜 주인공 유중혁.
너 뭐야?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법.
완벽한 전사, 냉철한 판단력, 엄청난 생존력. 하지만 그도 모릅니다. 자신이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구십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독자, 김독자뿐. 전시적 독자 시점은 단순한 재난 영화가 아닙니다. 이야기와 현실의 경계가 무너지고 독자가 이야기에 들어가 주인공이 되어버리는 구조. 바로 메타픽션의 정수를 보여주는 영화죠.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김독자와 유중혁. 소설 밖 인물과 소설 속 인물이 힘을 합쳐 세상의 멸망을 막기 위한 대장정에 나섭니다.
저랑 같이 가면 앞으로 시나리오는 별 문제 없을 거예요.
둘 사이에는 끊임없는 갈등과 긴장감이 존재하지만 공통된 목표가 그들을 하나로 묶어냅니다.
살아서 총으로 가져와.
이 영화의 진짜 재미는 바로 독자 시점입니다.
제 전용 스킬이 예지력이거든요.
보통의 영화가 주인공을 따라가며 전개되지만 여기선 관객 역시 김독자처럼 결말을 미리 알고 있는 듯한 독특한 시점에 놓이게 됩니다.
내가 좋아했던 나만 알고 있는 소설이 현실이
그리고 그걸 무너뜨리는 건 예상과는 다른 전개, 반전, 그리고 감정의 깊이죠. 전시적 독자 시점은 단순히 소설이 현실이 된다는 흥미로운 설정을 넘어서 이야기를 읽는 자와 이야기를 사는 자의 경계를 허무는 영화입니다.
그 소설 시작이랑 똑같잖아.
당신이 만약 한 번이라도 내가 이 이야기 속 인물이었으면 하고 상상해 본 적이 있다면 이 영화는 분명 당신을 위한 이야기입니다.
구십구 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
결말을 아는 자는 과연 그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
저랑 같이 가면 앞으로 시나리오는 별 문제 없을 거예요.
전시적 독자 시점, 그 여정이 곧 시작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이 상상하는 결말도 함께 남겨주세요.